17미호의 팔미호 승급시험. 이게 웬일이야? 대체 백여우법이 바뀐 것이 얼마만이지? 처음 아니야? 그래도 마냥 세월만 보내는 것보다야 승급할 수 있으니 잘된 일 아냐? 맞아. 천지개벽 이후로 처음 있는 일이긴 하지만 진즉 이렇게 했었어야 했어. 왜 우리는 이런 생각조차도 못한 거지? 하긴 오미호가 10마리, 육미호가 5마리, 우리 칠미호가 3마리인데. 팔미호님이 계속 미루고 있으니 다들 승급도 못하고 오미호부터 계속 밀려있어. 역시 구미호님. 팔미호님이 대결 신청을 하지 않으니까 최후의 수단을 쓰신 것 같아. 덕분에 우리 중에 누가 팔미호가 되면 지금 팔미호님보다 우리 중 한 여우가 먼저 구미호 대결을 신청할 수도 있겠네. 와우. 신난다. 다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얼른 수련하러 가자고. 팔미호 승급시험을 신청한 칠미호님들은 다들 착석하십시오. 네, 다 오셨군요. 세 분 다 승급시험에 도전하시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이번에 심사위원은 구미호님과 석가모니 부처님, 미륵부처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5분이 주심이십니다. 그 외 인드라님, 브라흐마님, 비슈누님, 시바님께서 부심으로 친히 오셨습니다. 총 9분께서 심사하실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 시작합니다. 첫 시험은 정신력 시험이다. 머릿속을 비우고 아무것도 채우지 않고 그 어떤 잡념도 허용하지 않는 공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다. 셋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심사위원들은 우리의 머릿속을 다 꿰뚫고 계시니까 어서 다른 두 마리의 칠미호가 먼저 탈락하길 기다리는 수밖에. 아니 아니야. 이런 생각조차도 없어야 해. 정신 집중하자. 첫 시험 끝입니다. 두 칠미호가 이탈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시험 들어갑니다. 두 번째 시험은 지력 테스트. 예전부터 계속 봤던 모든 학문과 과학, 기술 시험을 망라한다. 지필고사인 셈이다. 단, 시간이 매우 부족하다. 지구인의 모든 언어와 문학, 수학, 과학기술을 다 통달해야 한다. 세 번째 시험, 예술시험입니다. 우리 셋 모두 작곡, 연주, 노래, 회화, 공예, 디자인, 건축, 연기, 춤, 모든 장르의 예술을 실제로 구현해야 한다. 시간도 부족하다. 네 번째 무공시험입니다. 시작. 우리 셋이 동시에 대결을 한다. 심사위원들은 모든 과정을 다 보고 채점을 하신다. 총술.
검술, 창술, 봉술, 포격술, 궁술, 기타 첨단 무기들을 다루는 기계관리술, 레이더 조작술, 항공모함 조종술, 기타 모든 운송수단, 제트기, 비행기, 헬리콥터, 탱크, 자동차 운전기술, 원자탄, 수소탄 제조술까지 전부 한다. 하여튼 인간들이 가진 모든 직업의 기술을 다 할 수 있어야 한다. 당연히 어렵다. 다섯 번째, 변신술입니다. 변신술은 일미호가 되자마자 시작해서 해왔지만 우리 백여우족의 가장 큰 특징이자 기술이다. 이 변신술은 외모뿐 아니라 목소리, 언어구사력, 개별 버릇까지 완벽하게 복제를 할 수 있어야 한다. 총 100일 걸려서 시험이 드디어 끝났다. 우리도 우리지만 심사위원들의 체력과 집중력이 더 대단하시다. 과연 괜히 신이 아니야? 시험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세 분 칠미호님 중에서 한 분이 팔미호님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팔미호님. 우리는 서로서로 누가 팔미호가 되었는지 쳐다보았다. 그런데 갑자기 내 엉덩이가 뜨거워지면서 그렇다. 참으로 오랜만에 느끼는 감동. 내가 팔미호가 되었다. 바로 내가 말이다. 와하하. 하하하. 나는 이제 팔미호다. 감사합니다. 신팔미호 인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팔미호의 이름에 부끄럽 않게 최대한 노력해서 구미호님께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